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민의를 존중하며 늘 국민을 위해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존경하는 고재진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군정 발전과 국민의 행복시대를 열어가고 계시는 김한종 군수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원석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국민의 대변자로서 우리 군이 직면한 군정 현안에 대해 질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장성읍 영천리 일대 교통체증 해소 방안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장성읍 지역 내 800여 세대의 대광 노지비앙과 100세대의 월드클래식 2차 등 대규모 아파트들이 속속히 들어서고 있는 가운데 영천리 일대에 극심한 교통체증이 발생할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지역적 특성상 광주와 인접해 있어 출퇴근하는 차량이 많고 특히 관공서와 편의시설 등이 읍내에 집중되어 있어 진입로 등 도로 상황이 여의치 않는 실정입니다. 이에 아파트 준공 전 주변 도로 확장과 월산 교차로 앞 사거리를 회전 교차로로 조성하는 등 교통 영향평가를 통한 교통대책이 수립되어야 한다고 보는데, 이러한 문제점에 대한 대책 방안을 건설산업국장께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 운영 방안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지난 2019년 농림축산식품부 공모로 선정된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은 지역의 유무형 자산과 자생조직을 활용한 특화산업의 육성 및 공동체 활성화, 지역경제 일자리 창출 등 지속 가능한 장성 발전을 도모하기 위하여 70억 원의 사업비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 34개 주민조직체의 관광 콘텐츠 확장 지원과 마을 여행사, 생활관광 서비스 연구회 등 주민이 주도한 차별화된 상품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루었다고 판단됩니다. 다만 83% 집행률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는 이 시점에서 본 의원은 사업 종료 후 연계 방안을 심도 있게 고민해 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보통 국가나 지자체 주관으로 추진한 사업들이 완료되고 나면 목적성을 잃고 흐지부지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군에서는 사업 추진 완료 후 농촌 사업의 자립적 지속 성장 발전과 어떠한 계획을 마련하고 있는지 건설산업국장께서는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방교부세 감소에 따른 예산 확보 방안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올해 세수 결손이 60조에 육박할 것으로 예측되면서 정부 역대급 긴축 재정 기조로 인해 장성군 재정 운영에 빨간불이 켜진 가운데 각종 민생 경제 사업들이 직격탄을 맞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사회적 경제, 청년 일자리, 지역화폐 등 중소상공인과 서민생활이 직결되는 민생 예산이 전액 삭감되거나 일부만 반영돼 향후 사업 추진이 불투명해졌습니다. 우리 군도 올해 지방교부세가 대략 415억가량 삭감될 것으로 추계하고 있는데 2023년 원예산 기준 재정 자립도가 10.9%인 우리 군의 현실상 중앙정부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점을 감안하면 정부 예산 축소와 세수 감소 여파는 더욱 크게 다가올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세출 구조 조정 및 가용 재원 발굴 등 재원 감소에 따른 특단의 대책을 강구해야 할 것으로 판단되는데 이에 대한 집행부 구체적인 방안에 대하여 기획실장께서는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풍요로운 계절 가을입니다. 농부 땀방울이 모여 수확의 결실로 맺어가고 있습니다. 모쪼록 국민 여러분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가정에도 계획하신 일들이 황금빛 들녘처럼 잘 연결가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군정 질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